아이돌 덕질 문화 너무 좋아하는데 가끔 아이돌 덕질을 하고 있는 친구들 보고 있으면 열받는 포인트가 뭐냐면은,
저는 스무 살 여자고 아이돌 덕질을 좀 많이 해가지고 연애하고 싶은 마음이 좀 심각할 정도로 아예 안 드는 사람입니다. 몬스타엑스라고.
아, 남자가 아예 남자로 안 보여요? 다른 남자들은?
네, 그런 것도 있고 약간 이제 애들이 길거리 다니면서 아, 저 사람 잘생겼다 이러면은 저는 뭔가 세상을 동태눈깔로 봐가지고 약간 좀 눈에 안 차요.
음.
<laughs>
아, 아이돌 좋아하는 사람 이런 질문하기 좀 민감한 질문인 거 알지만은 그냥 팬심으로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, 몬스타엑스가 사귀자면 사귀어요?
네. 저는 오로지 팬심이라서. <laughs>
아, 그러면 상관없는 거 아니야?
근데 팬심인데 되도록이면 오래오래 혼자 사셨으면 좋겠어요.
이해는 하지만 사실 심보가 <laughs> 본인이 갖고 싶다는 아니고 누구의 것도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야?
어, 약간 공평하게 페어한 그런 느낌.
아, 공평하게. 음, 그럼 본인이 연애 못하는 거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?
<laughs> 어, 막 스트레스 받진 않는데 이제 약간 다들 연애 막 데이트 이런 거 하면서 이십 대의 청춘을 약간 샤랄라하게 보내는데 혼자서 이제 이렇게 덕질만 하다가 이십 대 청춘을 이렇게 날려버릴까 봐 좀 그게 좀 그래요.
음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근데
일반적이란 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?
<laughs> 네.
당신 같은 사람 트위터 들어가면 개 많아요. <laughs>
아, 그건 맞죠.
그쵸?
<laughs>
그 자원 사회의 일원이 되면 되지. 굳이 수면 위에 사회의 일원이 돼야 될까? <laughs> 빙산의 일각이 더 클 텐데.
네, 덕질하면서도 연애하는 그런 팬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.
<laughs> 어.
약간 그런 삶을 또 살아보고 싶은데 현실이 너무 안 들어옵니다.
그러면 조금 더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. 연애하는 팬분들보다 연애 안 하는 당신이 조금 더 가능성이 높기는 해요.
네.
<laughs>
<laughs> 아, 긍정적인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.
예. 얼마나 유의미한 차이일지는 모르겠지만은 연애 안 하는 당신이 조금 더 남친 눈치를 안 보고 팬미팅을 갈 수 있다.
입니다. <laughs> 약간 연애할 때 쓰는 비용을 이제 덕질에다 올인.
그지 그지. 솔직히 까놓고 해봐. 그런 망상 해봤어 안 해봤어? 팬사인회 갔는데 사인 받고 나가려고 했더니 가드가 잠깐만요, 잠깐 와보세요. 전화번호 바로 남기고 가세요. 상상 해봤어 안 해봤어?
<laughs> 근데 현실에서 일어날 수가 없잖아요.
해봤어 안 해봤어? 대답해.
<laughs> 해 보긴 했지만.
해봤어 안 해봤어? 근데 왜 안 해본 척해? <laughs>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그런 상태로 연애하지 마. 안 그럴 수 있으면 연애해. 너는 연애를 안 하는 게 아니고 하면 안 되는 거야 지금. 알았어?
네.
상상은 죄가 아니잖아. 그런 망상 돌리고 있으면서 연애하면 남친은 무슨 죄야?
<laughs> 근데 이제 사귀면 또 안 할 수도 있잖아요.
어?
<laughs> 사귀면 안 할 수 <laughs>
순서가 잘못됐다고. <laughs> 너가 행복하면 됐어. 너가 가끔 아무리 좋아하는 거 하다 봐도 현타가 올 때가 있어요. 안 그러면 좋겠지만은 이게 왔을 때는 이제 고민해봐도 되겠지만 지금 아이돌 덕질하는 거 너무 행복하고 계속 망상구장 돌리고 있는데 굳이 막 아, 내가 남들이랑 달라서 고민이야 이래도 될까? 솔직히 스무 살에 이런 고민? 내가 봐도 사치야. 내 친구는 나랑 동갑인데 아직도 그러고 있어. <laughs> 자기는 자기가 그게 행복하대.
<laughs>
<laughs> 연애할 때 생각이 안 든대. 너한테 문제만 없으면 돼.
맞아요.
무슨 말인지 알지?
네, 감사합니다.
저러는데 막 자기도 안 꾸미고 막 이러면은 아우 쟤는 연애 못해서 아이돌 좋아해 이런 느낌만 안 풍기면 되는 거야. 근데 어? 아 쟤는 연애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돌 좋아해서 안 하는구나 이런 느낌으로 남으면은 솔직히 이상한 생각은 안 들거든요 굳이.
감사합니다. <laughs> 행복한 덕질을 좀 더 즐겨야겠네요.
그래요. 다른 덕질하는 분들 빨리 연애하라고 부추기세요. 예.
<laughs> 네.
<laughs>
아, 경쟁자를 없애겠습니다.
아니 나는 몰랐는데 덕질하는 분들이 되게 체계적이더만. 나는 덕질하는 친구한테 들었거든. 총공팀이라는 게 있다며. <laughs> 총공격팀이 있다며. 야 나 그거 너무 신기했어. 다른 팬들이랑 싸워. 아 그건 아니래. <laughs> 옛날에 그랬는데 요즘은 안 그런데. <laughs> 멜론에서 공격하는 거야 진짜. 내 전쟁터라 얘기했잖아. 멜론 공격 진격하라 씨발. 뭐야 지금 주둥스가 일 등이야? 아 우리 애들이 주둥스 이겨야 되는데, 아 이겨야 되는데 좀만 더 화이팅. 아 주둥스 왜 안 떨어지는 거야 이러고 신경전을 뒤지게 하지만은 막상 이제 우리 애들이랑 주둥스랑 사진 찍으면은 아 주둥스 누구 너무 예쁘다. <laughs> 또 우리 애들이랑 사이좋게 지내는 건 보기 좋거든. 그, 그런 것도 있더만. 주둥스 총공팀에서 그 재생 목록을 만들어줘. <laughs> 멜론이 한 노래만 계속 들으면 집계가 안 된대. <laughs> 그래갖고 수록곡을 중간중간에 끼워 넣어가지고서는 어, 최대한 타이틀곡을 많이 들을 수 있게 텀을 줘갖고 타이틀곡 하나에 약간 수록곡 두 개 정도. 왜냐면 타이틀곡 계속 들으면 집계가 안 되니까. <laughs> 최대한의 플랜을 짜갖고서 링크를 준대. 그러면 그게 재생 목록 링크로 들어가고 그거를 틀어놓으면 된다는 거야. 존내 체계적이야 진짜. 그러고 이제 폰이랑 노트북 다 하고 틀어놓고 있더라고. <laughs> 아 대단하구나.
나 이번 우리 애들 그렇게 정규 앨범 스트리밍 돌려서 타이틀곡 멜론으로 오천 번 넘게 돌림.
하... <laughs> 맞아 말했지. 전쟁터라고. <laughs> 지금 혼자 오천 발 쏜 거야 진짜. 또 있어? 내가 모르는 거 있어? 아이돌 팬들은 이렇게까지 한다. 포토카드 사는 거? 아이돌 안 좋아하는 사람들 이해 못하는 영역이기는 해요. 저게 얼만데? 만 원? 사진을 왜 사? <laughs> 집에 프린터기 없어? <laughs>
팬싸 당첨되려고 전이 앨범 판매량 계산하고 좋아요 수, 알피수, 팬싸 장소 날짜 등등 계산하고 확률을 짜고 그렇게 계산해 계산하고 당첨되었.
뭔, 뭔 말이야 저게 씨발 지금? <laughs> 진짜 또 이제 아이돌 안 좋아하는 입장에서 어? 이게 뭐지 싶은 약간 그 의문이 있는 그런 문화는 또 이제 생일 카페. <laughs> 지금 저 절대 비하하고 이런 거 아니면 각자의 취향이니까 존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. 근데 이제 아이돌 안 좋아하는 분들 입장에서 신기한 문화라고 설명만 하고 절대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. 어, 뭐냐면은 생일자가 없는 생일 축하 파티를 열어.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 주둥스의 하영이라는 멤버가 그날 생일이야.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늘 하영이 생일이에요. <laughs> 자 여기 여기 생일 카페 여기 잡았거든요. 일로 와하고 생일 축하해주시러 오시면 돼요. 이러고 <laughs> 등신대 사진 이런 거 잔뜩 세워놓고 음식 잔뜩 해놓고서는 케이크 해놓고 이제 막 하영아 생일 축하해. <laughs> 약간 이런 분위기 맞아?
요즘은 그렇게 생일 조공을 따로 안 해서 생카하거나 아니면 팬들끼리 돈 모아서 가수 이름으로 기부하고 그럼.
아 그래? 기부하는 것도 괜찮은 문화다. 근데 이제 가끔 거기에 아이돌들이 이제 내 생일 카페 아이돌이 진짜 생일자가 등장하는 거야. 그러면 애들이 와 난리 나는 거지 이제. 어.
서른 명.
그 아이돌 생일이 되면은 그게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거 맞지? 생일 카페가. 그럼 이제 그 지역에 사는 아니면 그 근처에 사는 사람들끼리 팬들끼리 모여갖고서는 아 우리 하영이 생일 너무 축하해요 이러고 <laughs> 이제 자기들끼리 이제 먹을 거 먹고 축하해주고 가는 거잖아. 맞지? 되게 신기한 문화 아니야? 주로 홍대에서 많이. 그래 나 전에 팬미팅 할 때도 팬미팅 한 두 시간 전인가 세 시간 전인가 준비하러 가는데 여성분들이 줄을 잔뜩 서고 있는 거야. 갖고 내가 나 이 정도였어 씨발.
<laughs> 지금 세 시간 전인데? 어 이제 이러고 갔는데 이제 보니까 그 건너편 건물에 생일 카페 하고 있더라고. <laughs> 거기 줄 서 있는 거더라고. 아! <laughs> 부를 뻔했다며. 어, 어 얘들아! 이럴 뻔했어 나 진짜. <laughs> 했으면 좆될 뻔. 그만해! 수명 구 년 길어지는 법. 아이돌 콘서트 다니면서 덕질만 해도 수명이 구 년이 길어. 논란 터지면 이십 년 단축. <laughs> 아이돌 덕질을 하면 안 되는 이유. 논란 터지면 비밀번호 싹 바꿔야 돼. 초딩 때부터 쓰던 거대 씨발. <laughs> 핸드폰 사진첩 싹 비워야 돼. 그거 다 골라고 삭제 못함. 게임 닉네임 다 바꿔야 돼. 네이버 닉네임도 바꿔야 돼. 내가 아이돌 십 년 좋아했다? 논란 터지는 거 잃어버린 십 년이 진짜. 그래 덕질하면 개인 팬 한다고? 근데 그 개인이 논란 터지면 진짜 그거 데미지 개크다 그거. 진짜 모든 걸 앗아가다 그거. 러시아 룰렛이냐고? <laughs> 아 저는 대한민국의 모든 아이돌들 응원합니다. 아무도 논란이 안 터졌으면 좋겠어요. 어, 케이팝 화이팅. 어, <laughs>
갑자기 궁금한데 투바투 최애 누구예요? 보고 알려주실 수 있나요?
수빈? 연준? 휴닝카이?
연준이.
까지 합니다. 일단. <laughs> 멤버 다 모를 수도 있지. 너네 우리 엄마 아빠 이름 알아? 모르잖아. 뒤질래? 너네 투바투만 소중한 투바투인 줄 알아? 우리 엄마 아빠가 소중해. 근데 왜 몰라? <laughs> 안 알려줬잖아요. 너네도 안 알려줬잖아. <laughs>
니들 동방신기 멤버 알아?
알아? 방금 나 투바투 모른다고 거품 물었던 잼민이들. 동방신기 알아 멤버? 다섯 명? 희철 저 미친 새끼 잡아. <laughs> 저 미... 유죄! <laughs> 내가 항상 요즘 아이돌 얘기 나올 때마다 조심스럽게 그 말을 꺼내잖아요. 난 아이돌 문화 너무 좋아한다. 나는 지금 사 세대 아이돌 너무 좋아하고 아이돌 덕질 문화 너무 좋아하는데 가끔 아이돌 덕질을 하고 있는 친구들 보고 있으면 열받는 포인트가 뭐냐면은 지들 세상이 전문전다니까 지금 <laughs> 좀 모르면은 아 모를 수 있지. 아니 씨발 우리 애들 몰라! <laughs> 아니 우리 애들 빌보드 몇 등 했고 우리 애들 상 몇 개 탔고 우리 애들 이번에 멜론 뭐 씨발 오늘 연말 뭐 씨발 막 분노를 해. 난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. 알려주면 되잖아. 같이 좋아하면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너네 상에 그분들이 전부니까 그렇겠지만은 몰라 늙다리들 입장에서는.
나 엔시티 누구누구 있는지 모른다고 했다가 친구한테 욕 얻어먹었어.
봐봐 봐봐 그지 그지. 자기 좋아하는 아이돌 모른다고 욕하는 중고등학생 특. 동방신기 멤버 모름. 슈퍼주니어 멤버 열두 명 모름. 열두 명인지 방금 알았음. <laughs> 열두 명 아님 이제? 아 나는 어디에 속해 있어야 되냐. 좆됐다 야. <laughs> 지금 아홉 명이라고? 아 그래? 아 근데 약간 멤버 변동이 좀 여러 번 있던 팀이라.
오빠 괜찮아. 나는 비티에스 멤버 구분 못해.
비티에스까지 가지 맙시다 우리. 음, 딴 얘기 합시다. 점점 힘들어져요. <laughs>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저는 아이돌 덕질 문화 좋아한다고 했습니다. 아이돌 좋아해요 저는. 어. 투바투 만세. 어. <laughs> 머리에 뿌리 솟아. 에, 에, 와우, 와우. <laughs> 아, 노래합니다. 저 운전할 때 들어요. 예. 아재 같다고? 네 얼굴. 음. 난 이세돌밖에 몰라. 이세돌 너네 다 알아? <laughs> 아 그만해 그만해. 아, 나, 나 진짜. 아 우리 싸우지 말자고. <laughs> 우리 싸우지 말자고.